뭐 소위 그 올드보이로 지목됐던 분이지요. 김무성 전 대표는 이제 육선입니다. 아무래도 지난번 이십 대, 이십일 대에서 그 공천 파열음이 심했던 것을 보고 이번에는 내가 좀 나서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셨던 것으로 보이는데요. 어, 지금 이렇게 진행되어 가는 것을 보니, 그러니까 소위 얘기하는 그 한동훈 비대위가 아, 가고 있는 길을 보니 이건 정말 잘 되고 있다. 굳이 내가 나서지 않아도 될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신 것으로 보이고, 김성태 전 의원도 본인이 이제 컷오프된 것에 대해서 부당하다라는 목소리를 냈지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그 진정성을 좀 인정하는 발언을 하지 않았습니까?
네.
드루킹 특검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정권 교체로 가게 되는 그 시발점이 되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, 그리고 누구랑은 달리 진정한 단식을 했었다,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그 중진 내지는 원로들에 대해서 이제 인정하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좀, 어, 좀 그 후배들을 위해서 길을 열어달라라는 어, 뜻으로 발언을 했었는데 그것과 마찬가지의 입장이 아닌가 싶습니다.
네.
그러니까 김성태 전 의원이나 김무성 전 대표의 이러한 입장이 계속 나오는 것을 보면은 어, 이제 국민의힘에서는 일견 조금 불안하기도 할 것 같아요. 시원시원하게 가기도 하면서 또 선배들까지 이렇게 칭찬을 하시면서 후배들의 길을 터준 것을 보면은 전반적으로 스무스하게 공천 과정이 잘 진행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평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.